이사야 오십일 장. 의로운 길을 가려는 사람, 나 여호와를 따르는 사람아, 내 말을 들어라. 너희가 떨어져 나온 바위를 파낸 채석장을 곰곰이 생각해 보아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를 바라보아라. 내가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오직 그 사람 하나뿐이었다. 그러나 내가 그에게 복을 베풀어 수많은 자녀를 주었다. 나 여호와가 시온을 위로한다. 그 폐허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푼다. 그 광야를 에덴 동산처럼 만들고 그 황무지를 나 여호와의 동산처럼 만든다. 거기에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할 것이며 감사와 노랫소리가 가득할 것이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게서 가르침이 나오며 내 정의가 온 백성의 빛이 될 것이다. 내가 곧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겠고 곧 너희를 구원하겠다. 내가 능력으로 모든 민족을 심판하겠다. 섬에 사는 사람들이 다 나를 기다리며 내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하기를 바라고 있다. 너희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라. 그리고 아래로 땅을 둘러보아라. 하늘이 연기처럼 사라지고 땅이 헌옷처럼 닳아 없어질 것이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파리처럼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내 구원은 영원하며 내 의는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정의를 아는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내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사람들의 멸시와 그들의 헐뜯는 말을 두려워하지 마라. 좀이 옷을 망치듯이 그들을 망칠 것이며 벌레가 양털을 먹듯이 그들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내 의는 영원하며 내 구원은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깨어나십시오, 여호와여. 능력으로 옷 입으십시오. 오래전에 나일강에 용과 같은 이집트를 토막내셨던 것처럼 깨어나십시오. 주께서 바닷물을 말리시고 바다의 깊은 곳에 길을 내셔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유를 주신 백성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이 기뻐하며 시온으로 올 것입니다. 그들의 행복이 영원할 것이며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고 슬픔과 고통은 사라질 것입니다. 내가 바로 너희를 위로하는 하나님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어찌하여 너희는 두려워하느냐? 풀처럼 쓰러져갈 인간들을 왜 무서워하느냐? 나 여호와가 너희를 지었다는 것을 잊었느냐? 나 여호와가 하늘을 펼쳤고 땅을 지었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를 괴롭히는 성난 백성을 늘 두려워하느냐? 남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그 원수들이 지금 어디 있느냐?
갇혀있는 포로들이 곧 풀려날 것이다. 그들은 감옥에서 죽지 않을 것이고 음식이 부족하게 되는 일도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내가 바다를 휘저어 거친 파도를 일으켰다. 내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내가 내 말을 너희에게 전해주고 내 손으로 너희를 감싸 보호해 주었다. 내가 하늘과 땅을 지었고 시온을 향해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였다. 깨어라, 깨어라. 예루살렘아, 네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분의 진노의 잔을 받아 마셨다. 여호와께서 진노의 잔을 너에게 주셔서 네가 비틀거리도록 마시게 하셨다. 예루살렘에 사람이 많으나 이끌 사람은 하나도 없고 예루살렘에서 자라난 자녀 가운데 인도할 사람이 없다. 두 가지 재앙이 너에게 닥쳤으니 곧 황폐와 멸망이고 굶주림과 싸움이다. 그러나 아무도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며 아무도 너를 위로해 주지 않는다. 네 백성이 약해졌다. 마치 그물에 걸린 영양처럼 쓰러져 거리 모퉁이마다 누워있다. 그들의 여호와의 무서운 진노를 받았고 하나님의 노한 목소리를 들었다. 포도주를 마시지 않으면서도 취해 있는 불쌍한 예루살렘아, 그러므로 내 말을 들으라. 너의 주 여호와 곧 자기 백성을 위해 말씀 싸우시는 네 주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너에게 준 진노의 잔, 네가 마시고 비틀거렸던 그 잔을 이제는 거두어 드리겠다. 다시는 네가 그 잔을 마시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제 그 고난의 잔을 너에게 고통을 준 사람들에게 마시게 하겠다. 너희에게 엎드려라. 우리가 너희를 딛고 가겠다라고 한 사람들에게 주겠다. 그들이 흙을 밟듯 너희 등을 짓밟았으며 거리를 다니듯 너희 등을 밟고 다녔다. 이사야 오십이 장. 깨어라, 깨어라, 시온아, 힘을 내어라. 거룩한 성 예루살렘아, 다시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할례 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사람이 다시는 네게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한때 포로였던 예루살렘아, 이제는 티끌을 떨어버리고 일어서라. 한때 포로였던 딸 시온아, 이제는 네 목의 사슬을 풀어버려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값없이 포로로 팔려갔으니 값없이 구원받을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처음에 내 백성이 이집트로 살려고 내려갔다. 그리고 아시리아가 아무 이유 없이 그들을 압제하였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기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보아라, 다른 민족이 내 백성을 까닭없이 붙잡아 갔다. 그 다스리는 사람들이 나를 비웃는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들이 하루 종일 내 이름을 욕되게 한다. 그러나 그날에 내 백성에게 내 이름을 드러낼 것이며 내 능력을 알게 할 것이다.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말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름다워라. 기쁜 소식을 가지고 산을 넘어오는 사람이여, 아름다워라. 평화를 선포하며 좋은 소식을 가져오고 구원을 선포하는 사람이여, 아름다워라. 시온의 네 하나님은 왕이시다라고 전하러 다니는 사람의 발이여, 들어보아라. 파수꾼들이 외치고 있다. 그들이 모두 기쁨을 못 이겨 외치고 있다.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 모습을 그들이 눈으로 직접 볼 것이다. 폐허로 변한 예루살렘아, 이제는 소리를 높여 다 함께 기뻐하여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구하셨으니 즐거워하여라. 여호와께서 모든 민족에게 거룩하신 능력을 나타내신다. 그때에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너희 백성아, 떠나라. 바빌론에서 나오너라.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마라. 여호와를 예배드릴 때 쓰는 물건들을 나르던 사람들아, 그곳을 떠나 네 몸을 깨끗하게 하여라. 너희가 바빌론에서 나올 때 황급히 빠져나오지 않아도 된다. 도망치듯 나오지 않아도 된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가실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뒤에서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 종이 지혜롭게 행동하여 사람들에게서 존경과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가 높이 들릴 것이다. 그를 보고 여러 사람이 놀랐다. 매맞고 피 흘림으로 그의 얼굴과 모습이 너무 상하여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이제는 그가 여러 백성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을 놀라 입을 다물 것이다. 그는 아무도 일러주지 않은 것을 볼 것이며 아무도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이다. 이사야 오십삼 장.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냈느냐? 그는 여호와 앞에서 부드러운 새싹처럼 메마른 땅에서 자라는 나무 줄기처럼 자라났다. 그에게는 아름다움도 없었고 우리의 눈길을 끌 만한 위엄도 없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으며 아무도 고통을 많이 겪었다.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려 하지도 않았다. 그는 미움을 받았고 우리 가운데 아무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정말로 그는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고 우리의 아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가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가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 갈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그에게 지게 하셨다. 그는 매를 맞고 고난을 당했으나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털을 깎이는 양과 같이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않았다. 사람들이 정의를 짓밟고 그를 거치게 끌고 갔다. 그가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끊어졌으니 그 세대의 사람들 가운데서 어느 누가 자기들의 죄 때문에 그가 죽임을 당했다고 생각하겠는가. 그는 악한 일을 한 적이 없으며 거짓말을 한 적이 없는데도 악한 사람들과 함께 묻혔으며 그의 무덤이 부자들 사이에 있었다. 그러나 그에게 상처를 입히고 고통을 준 것은 여호와의 뜻이었다. 여호와께서 그의 목숨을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제물로 삼으셨다. 그는 자기 자손을 볼 것이며 오래오래 살 것이다. 여호와께서 바라시는 뜻을 그가 이룰 것이다. 많은 고통을 겪은 뒤에 그는 고난의 결과를 보고 만족할 것이다. 내 의로운 종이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며 그들의 죄를 짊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위대한 사람으로 높여주며 강한 사람들과 함께 재물을 나누어 가지게 하겠다. 그는 기꺼이 자기 목숨을 죽음에 내놓았으며 죄인 취급을 받았다. 그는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졌고 죄 지은 사람들을 대신해서 용서를 빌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와 같은 예루살렘아, 노래하여라. 노래를 부르고 큰 소리로 기뻐하여라. 네가 한 번도 아기를 낳은 아픔을 겪지 못했으나 남편을 둔 여자보다 더 많은 자녀를 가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네 장막을 넓혀라. 네가 사는 천막을 마음껏 펼치고 넓혀라. 밧줄을 길게 늘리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네가 오른손 쪽과 왼쪽으로 넓게 펴져 나갈 것이며 네 자녀가 다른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다. 그들이 폐허로 변한 성에서 다시 살 것이다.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마라. 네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네가 젊었을 때의 부끄러움과 네 남편을 잃었을 때의 부끄러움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너를 지으신 분이 네 남편이 되실 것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다. 너를 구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다. 그분은 온 땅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시는 분이다. 남편에게서 버림을 받고 큰 슬픔에 빠져있던 너, 젊어서 결혼했다가 버림받은 너를 여호와께서 부르셨다. 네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은혜로 너를 다시 데려오겠다. 내가 크게 노하여 잠시 너에게서 피했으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너의 구원자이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지금은 노아 때와 비슷하다. 그때 내가 다시는 세계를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이제 또 내가 약속한다. 내가 다시는 너에게 노하거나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산들이 사라지고 언덕들이 옮겨진다 하더라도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내 평화의 약속은 없어지지 않는다. 너에게 자비를 베푸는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 불쌍한 성아, 폭풍에 시달려도 위로받지 못한 성아, 보아라. 내가 옥으로 너를 다시 쌓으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다시 놓겠다. 홍옥으로 네 성벽을 쌓고 반짝이는 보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귀한 보석으로 바깥벽을 쌓겠다. 네 모든 자녀를 나 여호와가 가르치겠고 네 자녀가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너는 정의롭고 공평한 통치 아래서 살게 될 것이다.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너에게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아무것도 너를 무섭게 하지 못할 것이다. 보아라, 나는 너를 공격할 사람을 보내지 않겠다. 누구든 너를 공격하는 사람은 네 앞에서 넘어질 것이다. 보아라, 내가 대장장이를 만들었다. 그가 숯불을 달구어 원하는 연작을 만든다. 같은 방법으로 나는 파괴하는 물건들도 만들었다. 그러므로 어떤 무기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너를 재판에 거는 사람을 네가 물리칠 것이다. 이것이 나 여호와의 종들이 받을 몫이다. 그들의 승리는 내게서 나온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사야 오십오 장.
너희 목마른 사람아, 다 와서 마셔라. 돈이 없는 사람도 와서 마셔라. 포도주와 우유를 마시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마셔라. 어찌하여 너희는 진정한 음식이 못 되는 것을 위해 돈을 쓰느냐? 어찌하여 만족시켜 주지도 못할 것을 위해 애쓰느냐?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영혼을 살찌우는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내게 와서 귀를 기울여라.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다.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며 다윗에게서 약속한 복을 너희에게 주겠다. 보아라, 내가 다윗을 온 민족 앞에서 내 증인으로 삼았고 많은 나라의 통치자와 지휘관으로 세웠다. 많은 나라들이 너희에게 복종하기 위해 달려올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 너희 하나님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너희를 높이셨다. 너희는 찾을 만할 때에 여호와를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여호와를 불러라. 악한 사람은 그 길에서 돌이키고 죄인은 자기의 악한 생각을 버리라. 여호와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그럽게 용서하실 것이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리면 그리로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 오직 그 물이 땅을 적셔 그것으로 식물이 싹이 터 사람들의 먹을 양식으로 자라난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도 그러하다. 내 말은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다. 내 뜻을 이룬 뒤에야, 내가 하라고 보낸 일을 다한 뒤에야 내게로 돌아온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쁨과 평화를 누리며 살 것이다. 산과 언덕이 너희 앞에서 큰 소리로 노래하며 숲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다. 가시나무가 자라던 곳에 잣나무가 자랄 것이고 잡초가 자라던 곳에 화석류가 자랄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의 약속의 기념이 되어 없어지지 않고 영원히 남을 것이다.